안녕하세요, 쭈잉입니다. 드디어 그날입니다. 시드니를 떠나서 캔버라로 가는 날입니다. 캔버라는 이 오토바이를 이용해서 갈 겁니다. 5시간 정도 예상하고 있어요. 부디 안전하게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출발하겠습니다. 저기 먹구름이 보이는 게 비가 올 것 같아요. 일단 가보겠습니다. 빗방울이 조금씩 떨어지기 시작했어요. 얼른 비 오는 구간을 벗어났으면 좋겠습니다. 어느덧 1시간 정도 운전을 했네요. 아직 갈 길은 한참 남았습니다. 3시간 40분. 중간에 기름 넣고 또 쉬고 하면은 2시 반, 3시 정도에 도착할 것 같아요. 아, 신호 바뀌었습니다. 출발합니다. 와, 운전하다가 큰일 날 뻔했습니다. 이 코너길에 속도가 충분히 줄지 않아 가지고 이 아스팔트 도로가 아니라 요런 도로로 들어와 가지고 막 좌우로 털리는데, 이야, 어떻게 중심 잡아갖고 겨우 섰습니다. 진짜 나 죽는구나 했네. 조금 속도를 좀 줄여서 가야 되겠어요. 코너길에 특히. 그리고 지금 너무 춥다는 거를 좀 느껴가지고 옷을 좀 입어야 되겠습니다. 이 바람을 총통으로 맞다 보니까 너무 쌀쌀해요. 겉옷을 좀 입겠습니다. 호주 오니까 저런 사인판도 있네요. 저 노란색 경고판 보이죠? Report koala sightings. 코알라가 목격된 곳인가 봐요. 조심하라 그 말 같아요. 자, 이제 마음도 추스르고 좀 쉬었으니 물 한 잔 마시고 다시 출발하겠습니다. 갈 길이 멀어요. 2시간 51분 가야 됩니다. 지금 시간은 11시 48분, 14시 39분 도착입니다. 스쿠터 타고 가는 사람은 저밖에 없네요. 다 좋은 오토바이 타고 다녀요. 속도는 느리지만 천천히 가겠습니다. 자주자주 쉬어주고 있어요. 이제 막 온몸이 쑤시기 시작합니다. 보통 일이 아닙니다. 자, 다시 출발합니다.
주유를 또 했습니다. 기름이 쭉쭉 달아지네요. 휴게소가 마침 나와가지고 지금 이게 고속도로인데 유료 고속도로가 아니라 무료 고속도로고 오토바이가 가도 되는 도로 같아요. 보니까 다른 오토바이도 가고 그랬거든요. 길이 또 여기밖에 없으니까 여기 길이 맞을 겁니다. 고속도로를 빠져나와 가지고 한적한 시골길이 나와서 멈췄습니다. 고속도로보다는 이런 길이 볼 것이 있고 더 좋아요. 이제 70km 남았어요. 1시간만 가면 됩니다. 3시 10분 도착 예정입니다. 어느 시골 마을인데 잠깐 멈춰갖고 쉬고 있습니다. 힘드네, 힘들어. 출발합니다. 캔버라 시내에 도착을 했어요. 숙소까지는 1.1km, 5분 정도면 도착할 것 같습니다. 일단 구글 지도상에 있는 그 위치까지는 왔는데 여기가 정확히 맞는 건지, 이 건물입니다. 네, 여기가 맞는 것 같습니다. 숙소 체크인하고 나왔습니다. 오늘 딱히 뭐 어디 갈 것은 아니고요. 몸이 너무 피곤해 가지고 뭐 무리해서 오늘 뭐 움직이는 것보다 좀 쉬어가는 타임을 가지려고 합니다. 그리고 좀 먹을 거를 좀 사야 돼요. 좀 해 먹을 수 있는 거 키친이 있더라고요. 늦은 점심과 저녁에 먹을 것까지, 그리고 아침에 간단하게 먹을 뭐 샌드위치 같은 거, 그걸 한꺼번에 사려고 합니다. 가기 전에 주유소를 한번 더 가야 돼요. 지금 또 빨간불까지 탔거든요. 여기 95라고 써져 있잖아요. 95를 찾아가지고 넣습니다. 그리고 이거 1번이라는 넘버로 말을 하면 돼요. 저 카운터에다가 8.01달러네요. 헤이! 피곤했나봐요. 잠깐 눈 붙인다는 게 자고 일어났더니 벌써 시간이 10시가 됐습니다. 배가 고프니까 그 컵라면 사놓은 거 있거든요. 햇반이랑 해가지고 이거 먹고 오늘은 푹 쉬겠습니다.